자, 가면서 한번 사진 찍자, 사진 찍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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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이제 바지 입나 봐야지.
자, 그 아니야, 그 아니야.
아니 왜 안 돼?
너무해 진짜야?
그거 왜 안 돼? 의사 된다는데. 의사 된다는데 왜 안 된다는 거야?
다시 생각해봐. 다시.
한 번 더 생각해봐. 한 번 더 기회를 줄게.
이거 목에 좀 걸어.
이거 이거 걸고
기회를 기회를 줄- 걸어줘.
이거 목에 좀 걸어.
걸고 혹시 후, 후보순위 하나 더 하자 그냥.
어. 돈도 집었는데?
아? 언제야?
지금 돈 집었잖아.
다음 타자.
아니 집어준 거잖아 저거는.
다음.
어 나머지 후보순위.
자, 연우야.
후보순위.
연우야, 고모 봐봐.
어떤 거?
어, 자, 자, 방망이 집을 것 같아.
아, 돈이다 그래. <laughs> 버렸어 버렸어.
돈 많이 버는 의사 될 거야.
됐어. 잘했어.